스님들이 깨닫는 방법 중에 화두를 참고한다 그래요. 여러분 주로 화두 참고로 얘기하고요. 깨달음을 이제 공부하기 위해서 가면 스님을 만나면 화두를 던져줘요. 그런데 이 화두의 역할이 뭐냐면 여러분 깨달음이란 마음속에 있는 의문, 의심이 완전히 타파될 때, 그때 마음 자체가 의문이고 의심이에요. 질문하는 놈이고 의심하는 놈이고 자기를 믿지 못하는 놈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불가에서는 의정이라고 하고 그 의정이 커지면 의단이라고 그러죠. 의단이 타파되면 확철대오한다 그래요. 그래서 화두란 뭐냐? 마음에 있는 의문과 의심을 계속 일으키는 거예요. 일으켜, 이 마음을. 그래서 이 마음이 계속 일어나서 모든 내 안에 있는 의문과 의심이 다 일어나서 빵 터질 때 화두가 타파됐다 그러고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문을 일으킬 때, 마음의 의문, 의심을 일으킬 때 어떨 때 일어나냐면요, 사면 초가일 때 일어나요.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고. 예를 들어 화두 중에 이런 게 있어요. 한 손바닥으로 내는 소리를 들어보아라. 여러분, 한 손바닥으로 어떻게 소리가 나? 그럼 이상한 거야. 도저히 답이 없지. 답이 없는 게 화두예요. 답이 있으면 화두가 아니야. 빠져나갈 구멍을 안 줘야 되지. 한 손바닥으로는 소리가 안 나. 근데 이게 소리가 난대. 이게 의문이죠. 또 어떤 분은 화두 받은 걸 얘기하는데 요 입구가 좁은 병에다가 병아리를 놓고 모이를 걷다 넣어서 병아리를 키운대요. 그럼 병아리가 커서 닭이 되죠. 근데 이 닭을 꺼내는데 병의 주둥이가 좁아. 꺼내질 수 없죠. 근데 병을 깨뜨리지 않고 이 닭을 꺼내라 이런대요. 그럼 여러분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잖아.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여기서 의문 의심이 피어오르는 거예요. 아, 어떡하지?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머리를 굴리다가 안 되면 드디어 머리가 쓰게 돼요. 그러면서 마음에서 막 그 답답함과 갈등과 그리고 해결이 안 되니까 그 마음이 점점 더 피어오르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화두를 참고하는 방법이 현대인한테는 안 맞아요. 왜냐하면 현대인들은 너무 오랫동안 머리를 많이 쓰고 머리가 과부하가 걸려버렸어요. 머리 공부를 오래 했고 머리를 굴리는 분들이 많으니까 뇌신경도 과민하고, 화두를 주면 어떻게 되냐면 마음이 이미 닫혀져 있고 머리만 굴리니까 머리로 계속 생각만 해요. 그래서 뭐가 오느냐? 상기증. 머리만 터질 듯이 아파요. 마음은 안 올라오고. 여기서 의문, 의심은 머리의 생각으로 일으키는 게 아니에요. 가슴이 열리면서 이 마음이 올라와야 돼. 의문하고 의심하는 그 마음, 의정, 의단이 올라와야 되는데 이게 올라오는 게 아니라 머리만 계속 돌아가요. 그래서 상기증이 걸리고 머리만 아프고 병만 얻게 되는 거죠. 이미 현대인은요, 화두를 구할 필요가 없어요. 그들의 삶이 화두예요. 단 그들의 삶을 머리로 생각하지 말고 가슴으로 느끼게만 해주면 그게 바로 의정이고 의단이에요. 왜냐? 자, 여러분 보세요. 우리 남편이랑 살기 싫어. 그런데 헤어지자니 우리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먹고 살아야 되겠고, 안 헤어지자니 저 사람이랑 못 살겠고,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럼 이게 뭡니까? 그럴 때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이게 화두예요. 근데 그걸 머리만 굴리고 있어. 올바른 수행태가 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 상황을 인지시키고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딱 내려오게 해서 열어서 그 마음을 올라오게 해요. 그러면 여러분 병아리를 주둥이 좁은 병에서 꺼내는 거. 그때 올라오는 의문의심과 이 현실의 커다란 이 문제, 남편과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때 올라오는 의문의심과 어떤 게 더 큽니까? 삶 속에서 훨씬 크죠. 이미 화두 상태에 빠져 있는데 그걸 머리로 자꾸 하는 그게 문제예요. 자식도 얘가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근데 말을 안 들어. 죽일 수도 없잖아, 자식을. 말을 안 듣네, 내 뜻대로 하고 싶은데 할 방법이 없죠. 고칠 방법이. 이때 올라오는 마음이 그게 뭡니까? 그게 의문, 의심이죠. 이미 화두 상태예요. 그렇죠? 직장은 다녀서 돈은 벌어야 되겠는데 일하기는 싫어. 나가자니 일하기 싫지, 안 다니자니 돈은 없어서 못 살겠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 항상 그걸 경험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죠? 직장 상사한테 맨날 혼나면 대들자니 더 혼날 것 같고, 안 대들자니 너무 괴롭고, 항상 우리는 그 상태에 있어요, 현대인은. 근데 그때 중요한 건 자기 마음을 훅 봐야 돼요. 그리고 그걸 더 증폭시켜서 그게 관념인지 인지하고 그걸 청산해야 되는데 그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 계속 머리 상태에서 머물러서 머리만 굴리고 있어요. 그래서 현대인에게 화두는 필요 없습니다. 사실 엄청난 화두를 안고 살고 누구나 인생에 있어서 엄청난 화두는 한 개씩은 다 있어요. 자식이 속을 썩이면 자식이 화두고, 우리 남편이 나에게 엄청난 화두일 수 있고, 우리 부인이 또는 우리 부모가. 그렇죠? 세상에 풀리지 않는 의무가 가장 큰 고민거리, 그게 바로 화두인데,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이 머리 차원이 아니라 마음으로 내려와서 마음으로 그 괴롭고 갈등하는 마음, 의심하는 마음, 그것이 열려서 올라오게 할 때, 그게 버려질 때 진실한 마음 공부죠, 여러분. 수행법은요, 시대에 따라 변화돼야 돼요. 예전에 인간들은 생활이 아주 단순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속썩이는 사람도 없었고 순리의 인간들이 많았죠. 그러니까 일부러 의문, 의심을 일으키고 그걸 위해서 화두가 필요했고요. 단순했기 때문에 관념도 적었어요. 마음자리가 두텁지 않았기 때문에 화두 참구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확철대오가 될 수 있었죠. 하지만 현대인은 아주 두터워요, 마음자리가. 그리고 일부러 일으킬 필요도 없고, 가장 문제는 뭐예요? 이 머리의 생각, 분별심에 매여있는 이 머리의 생각을 깨트리고 가슴으로 내려오는 게 문제지, 화두를 던져줘 봤자 그 화두가 화두의 구실을 못합니다. 머리에서만 맴돌 뿐이에요. 이미 각자 삶에서 화두 하나씩을 다 갖고 있는 게 현대인이기 때문에 자기가 가진 화두를 머리에서 풀지 않고 가슴에서 풀기만 하면 됩니다. 가슴에서 풀리면, 하늘에서 풀리면 땅에서도 이루어지죠. 여러분 마음에서 풀리면 현실에서도 이루어지는 법이에요. 그래서 4박 5일 수행 오신 분들이 여기 와서 자기의 현실의 답답한 그 상황, 화두를 놓고 자기 마음에서 청산이 되면 4박 5일 끝나고 가면 현실에서 풀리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화두를 안고 사시죠? 화두가 풀리지 않는 많은 분들, 제 강의 중에 들은 화두가 나에게도 있구나 느끼는 분들, 그 삶의 화두를 해결하는 곳이 바로 자운선가입니다. 머리로 아무리 머리를 굴려보세요. 빠져나갈 구멍이 없습니다. 잠재의식을 열어서 가슴을 열고 마음을 열고 몸을 열어서 그 의심, 의문, 갈등하는 마음을 일으켜서 관념을 버리셔야 현실에서도 해결이 되니까 그런 분들 꼭 마음 공부를 한번 해보십시오.